여기가 타우포 숙소인데 타우포에 있는 레이클랜드 리조트 우리 숙소 앞에서 바라다 본 전경입니다. 어, 전망은 좋은 것 같아요. 전망은 좋은 것 같고, 어, 우리가 머물렀던 레이클랜드 리조트 우리 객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제, 어제 하루 머물렀던 모습이라서 좀 지저분하게 보일 겁니다. 어제 촬영하려, 도착하고 촬영하려다가 아, 좀 피곤해서 그냥 잤다가 지금 아침에 지저분한 모습 그대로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. 어, 여기 보니까 침실은, 아, 침대는 두 개가 있어요. 좀 큰 거하고 작은 거. 음, 그리고 뭐 책상 같은 거, <clears throat> 어, 캐리어 넣는 곳, 캐리어도 두 개, 어, 그 다음에 뭐 냉장고, 기타 등등 있고, 어, 여기는 어, 옷장이고, 옷장 옆에가 화장실입니다. 여기까지.